유키즈 온 더 블럭에 두 번이나 출연하셨던 최유나변호사. 이혼 전문 변호사라는 특이한 이력에 입담도 좋으셔서 인상이 깊게 남아 있었는데요. 아이 둘 엄마이자 변호사이시고 인스타툰 그리시다가 드라마 작가까지 하셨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대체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 분이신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시간관리법에 대한 문의를 참 많이 받으셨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마일리지 아워를 출간하시며 그 비법을 공개하셨답니다. 나는 이십사 시간으로 세 가지의 인생을 산다. 최유나 작가의 독보적인 시간관리 비법. 하루를 일, 성장, 회복 사이클로 나눠 성장을 위한 시간을 마일리지처럼 쌓아서 쓴다는 건데요. 하루 한 시간, 아니 이십 분이라도 오랫동안 쌓이다 보면 나중에 뭔가 해낼 수 있지 않을까 하여 시작한 게 인스타툰 메리지레드였는데 이십 분씩 쓴 글이 만화가 되고 책이 되고 드라마까지 만들어졌다는 사실. 본인은 평범하지만 장거리에 강한 사람이라고 하시던데 시간을 다르게 쓰는 사람이 결국 다르게 산다고 티끌 모아 태산이 무엇인지 정말 제대로 보여주는 인물이 아닌가 싶어요. 시간을 적립하는 사람에게 인생은 한 번 더 주어진다. 루틴을 통해 꾸준히 성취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마일리지 아워 한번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